2022년 10월 19일 수요일 후아유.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말씀. 주님, 오늘의 말씀 속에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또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 고난 받으시고 또 죽으신 후 부활하셔서 아버지께로 다시 가신 이유가 나에게 <clears throat> 성령 하나님, 나의 보호자 되시고 나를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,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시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내가 비록 죄 중에 태어나서 죄에 눌려 죄의 종으로 살았던 때가 더 많이 있지만 하나님은 무책임한 아버지가 아니십니다. 내가 비록 죄에 지고 죄의 종노릇하면서 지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구원, 완전한 구원 이루셨습니다. 이 사망의 몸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지금도 내 안에 더러운 것들 치유하고 계시는 성령님, 내가 성령님께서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완전히 몰아내시고 성령께서 내 안에 더 강하게 힘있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내가 오늘도 말씀 가운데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기도로 나를 채우고 매 순간 주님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일상을 채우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어제부터 피조물들도 간절히 고대하고 있고 우리 하나님도 우리 아버지도 애타게 기다리신다는 영혼 구원, 그 애타게 기다린다는 그 표현이 어제부터 제 마음에 새겨졌습니다. 오늘 출근하는 지하철 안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가슴에 들어왔습니다.
나에게 성령을 보내신 이유, 하나님과 소통하며 동행하며 함께 하나님이 애타게 기다리는 영혼 구원을 위해 성령을 주신 줄 믿습니다. 내 안에 내가 조금 더 주님 깨끗해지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온전한 성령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영혼들을 주님께 잘 인도해내는 그 사랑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한 날도 함께 해주십시오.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어서 밤늦게 귀가합니다. 그러나 마지막 시간까지 아버지가 애타게 기다리고 고대하는 영혼 구원을 위한 일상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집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아버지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